참, 눈도 어떻게 이렇게 자주 오나. 옆에 여러분 이 보이는 게 이 눈입니다. 눈. 이렇게 보이는 게 지금 눈이 파리파리 쌓여 있는데, 자, 한국의 알래스카, 응? 한국의 뭐라 그래야 되나, 저쪽에, 응? 시베리아, 태백. 오늘도 좀 늦게 출근을 했는데 어머니 뒷바라지도 하고 뭐도 하고. 아네모네는 피는데, 아네모네 피는데, 아련히 떠오르는 그 모습 시들 줄이야. 자, 노래가 저절로 나오는 거는 돈 되는 손님을 콜을 받기 때문입니다. 받았기 때문입니다. 역전까지 가면은 거의 2만원 나오고, 단골로 오면은 한 2,000원 나오나? 두 줄기 눈물 속에 아련히 보이는 것은 희미한 옛사랑.
약 500m 전방에 50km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천리타현 넘곳에서 그려봅니다.
아니, 예년 같으면은 3월 벌써 4일이면은, 아니지, 3월 4일도 아니지. 지금 3월 6일인 것 같은데.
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눈이 저 높은 산에만 보이지 밑에는 안 보이는데 올해는 뭐 아직도 무릎 높이에 눈이 쌓여 있습니다, 여러분. 어제도 눈이 왔고 지금도 조금씩 오고 있고. 태백산 위에는 지금 오늘 설경이 아주 기가 막히게 좋았답니다. 그 미소를 찾아 헤맨다. 지난 날에 있었네 지금은 가버린 슬픈 그 시절. 오, 태백산 위에 이제 눈꽃 좀 봐라. 아, 진짜 멋지네. 낙엽이 뚝뚝 떨어져 갈 때 딩. 이게 미리 누르는 게 아니고 탈 때 눌러야 되는구나. 탈 때. 아이고 참. 나 혼자 걸어가면 그 샘물결도 너와 나 둘이라면 헤쳐나가리.
지켜보는 밤하늘 보다. 아, 그 겨울에 어떻게 사람이 살지, 그게? 산꼭대기에. 찬바람이 불고, 저긴가? 저 산들 같은데.
빨리 오셨네요.
예. 아, 오늘 좋았겠는데요, 산에.
아,
예.
와, 아주 뭐,
아이,
이런 산은 없습니다.
아저씨 왔죠?
예. 눈도 많이 왔을 뿐만 아니고, 막 계속 끈질기게 와가지고.
원래 풍년들라고 이런
아, 그랬으면 참 좋겠는데.
금방 와보네.
어, 3분이라고.
난 이게 준비도 아직 안 했는데.
아, <laughs>
그러니까 3분 예상 이렇게 하더라고요. 카카오보다 더 빠른데. 카카오 불러다가,
근데 어떨 때는 바로 앞에서 빵 하는 수도 있어요, 여기는. 그 손님 내려드리면서 바로 받는.
화장실에서 똥 누고 있어서 큰일 날 뻔했다. 이게 등산을 하고 나면 장 운동이 잘 돼가지고.
아, 오늘 산은, 이런 산은 1, 2월 돼야 있을 건데, 참 어제 눈이 와서 오늘은 보니까,
산은 오기가 쉽지 않아요.
어, 맞아요.
그렇죠.
예.
더군다나 또 날씨가 춥지가 않아서.
예, 예, 예.
아니면 너무 춥고, 한겨울에는 또 바람도 세고, 바람도 불어요, 오늘.
그렇죠. 춥고, 막.
천대장 갔는데, 기도하고 계시더라고, 어떤 두 분이 앉아서. 기도는, 아,
예. 밤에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, 뭐.
백두대간은 새벽 2, 3시에 올라가.
아니, 기도를 새벽에, 그 천대단 산신령님은 부지런해야겠어.
기도, 기도는, 그렇지.
그 낮이나 밤이나 모든 기도를 다
신령님 주무실 때 그래 막 깨어도 되나?
약 500m 전방에 50km.
아니, 그러니까.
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보잖아요. 그 사람 아무 똑똑하면
예, 고구마 장수 모자를 벗고
먹고 자기 소리만 소개팅 한번.
차에 이 열을 꺼버리면 안 돼.
덥습니다, 지금.
예.
예.
그래가지고.
저게 추위 안 타시더라고. 군인이셨나 보다, 이게 막.
아, 스타일이요? 저는 자연인 비슷하게 살고 있기 때문에, 예.
<laughs>
우리 집이 완전히
산꼭대기 있어요?
뭐라 그래야 됩니까? 아주 거지 같은 집에 삽니다, 제가 아주. <laughs>
나는 자연인이다 나오고.
그 비슷해요, 우리 집이요.
아, 전재단 높이에 있으니까.
그 정도는 아니고, 우리 집이 딱 해발 1000에 있어요.
아, 여기가 천 아니에요? 저 위에가 천,
지금 여긴 1000에 안 됩니다, 이거.
그건 안 되지.
예.
유일사 좀 가야 천이 되지.
아유, 정확하게 아시네. 거기는 좀 1000이 넘고, 제가 알기로는. 그 중간쯤.
유일사 가기 전에.
예, 예.
그렇지. 유일사는 천,
시원하겠어.
벌써 거기는 제가 알기로는 대략 한 1200, 2, 300 됩니다, 거기.
맞아. 와, 태백호텔 뭐, 잘 지어놨네.
계속 줘요, 지금. 저는 워낙 시설이 좋아서 태백 오시는 손님들이 저리 다 간다.
어,
새벽 호텔.
예.
그쵸?
사우나도 있고, 잘 해놨어요.
눈꽃축제하는 게 어디야?
요, 오른쪽에 지금 방금 지나온데, 오른쪽.
끝났죠?
예.
아이, 막혔다.
눈축제는 2월 초, 1월 말 2월 초, 그때. 원래 이 무렵 되면 눈이 다 녹아야 되는데.
야, <clears throat> 3월에 이렇게 멋진 눈을 본 건 참.
맞아요. 흔치 않아요, 이게. 예.
예, 이런 경우 잘 없죠.
태백 사람들도 이렇게 흔치 않다니까.
예,
지금 이 무렵 되면은 큰 눈이 오더라도 다 이미 일단 녹았거든요, 이 눈이.
예.
안 녹고 이러고 있다니까, 계속 지금.
마침 또 기온도
저도
어제까지 왔으니까 뭐 눈이.
사흘 건너 뭐 이틀 건너 계속 왔어요, 지금. 저도 이 꼴짝이 들어온 지가 지금 40, 한 4년 됐거든요. 이렇게 줄기차게 오다 말다 하는 건 처음 봤어요. 한 2m 적설량이, 총 적설량이 한 2m 될 거예요. 겨울 내내 온 게. 동조하는 거는 쉽지 않은데.